카카오톡으로 온라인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초대 링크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네이버의 웨일온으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초대 문자를 받은 경우에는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입장할 수도 있고 링크 주소를 터치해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입장할 수도 있습니다. 링크 주소를 터치하게 되면 빠르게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입장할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링크 주소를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웨일을 터치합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에 가로 두 줄을 터치합니다. 화면 아래쪽으로 다음과 같은 메뉴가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웨일온을 터치합니다. 다른 앱 위에 그리기 권한 화면이 표시되면 확인을 터치합니다. 다른 앱 위에 표시화면이 열립니다. 권한 허용이 지금은 비활성화로 되어 있습니다. 터치해서 활성화로 바꿔줍니다. 권한 허용이 활성화가 되면 화면 왼쪽 위에 뒤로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에 뒤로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서비스 이용약관 화면이 표시됩니다. 약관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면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위쪽으로 올리면서 내용을 확인합니다. 약관 내용을 확인했다면 화면 상단에 웨일온 이용약관에 동의합니다 부분이 있습니다. 필수 선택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를 터치합니다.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확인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뀌면 회의 입장을 터치합니다. 회의 입장 화면으로 바뀌고 회의 아이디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카카오톡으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초대하는 문자를 받은 내용에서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합니다. 앞에서 확인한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지금 화면에서 각각 터치해서 입력합니다. 회의 아이디의 숫자를 입력할 때 사이띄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입력하게 되면 자동으로 사이띄기 됩니다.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모두 입력하게 되면 아래쪽에 입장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지금처럼 표시되면 내용을 확인하고 허용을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지금처럼 표시되면 내용을 확인하고 허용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뀝니다. 화면 가운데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참여할 때 본인 명의를 입력해야 한다면 커서가 깜빡이는 곳을 터치합니다. 화면 아래쪽으로 키보드가 표시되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위에 있는 내용을 삭제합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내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름이 입력되었으면 화면 중앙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바뀌고 화면 중앙에 내 얼굴이 표시됩니다. 뒤쪽으로 내 주변의 배경도 표시됩니다. 화면 상단에 제목이 표시됩니다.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할 때 진행자가 회의의 제목이나 온라인 수업 과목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여기에 표시됩니다. 회의 나가기 버튼입니다. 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마치고 나갈 때에는 여기를 터치합니다. 회의 나가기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회의에서 나가게 되고 취소를 터치하게 되면 계속해서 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배경 설정 메뉴입니다. 내 뒤로 보이는 배경을 바꾸고 싶다면 여기를 터치해서 미리 준비되어 있는 이미지를 선택해도 되고 갤러리에 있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왼쪽 아래 첫 번째는 프로필 변경입니다. 여기를 터치해서 프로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 왼쪽에서 두 번째 카메라 메뉴입니다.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내 모습을 보이게 하거나 보이지 않게 할 때 터치해서 사용합니다. 화면 하단 왼쪽에서 세 번째 마이크 기능입니다. 기본값으로는 사선 표시가 되어 있어서 비활성화로 되어 있지만 여기를 터치해서 활성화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나 마이크는 지금처럼 빨간색 사선이 보이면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화면 하단 오른쪽에서 첫 번째 카메라 전환입니다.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앞면 카메라를 사용할지 뒷면 카메라를 사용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화면 하단의 회의 입장을 터치해서 회의로 입장하거나 온라인 수업에 입장합니다. 회의 입장을 터치하게 되면 화면이 지금처럼 바뀝니다. 이 상태는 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진행자가 입장을 눌러줘야 참여자는 입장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진행자의 승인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립니다.
진행자가 입장을 누르게 되면 화면은 지금처럼 바뀝니다. 오른쪽 위에는 내 모습이 보이고 화면 가운데는 진행자의 모습이 보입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메뉴와 하단에 있는 메뉴들은 잠시 화면에 표시되었다 사라집니다. 화면 상단의 메뉴와 하단의 메뉴가 사라진 상태의 화면입니다. 화면 상단 메뉴와 하단 메뉴가 필요하면 화면 임의의 공간을 터치할 때마다 화면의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 온라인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왼쪽 상단의 첫 번째 메뉴입니다. 스피커 기능으로 여기를 터치하면 스피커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의 카메라 전환 메뉴입니다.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스마트폰 앞면 카메라와 뒷면 카메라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웨일온을 터치하게 되면 회의 아이디나 비밀번호, 회의 링크를 확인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현재 화면을 크게 보거나 작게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진행 중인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웨일온으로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중에 진행하는 화면을 항상 화면 위에 고정시키는 기능입니다. 터치할 때마다 고정되거나 해제됩니다. 내 카메라가 향하고 있는 곳을 보여줍니다. 나를 향하고 있다면 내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진행자의 카메라가 향하고 있는 곳을 보여줍니다. 카메라가 진행자를 향하고 있다면 진행자의 모습이 여기에 보이게 됩니다. 또는 공유되는 자료가 있다면 이 영역에 보이게 됩니다. 화면 하단 메뉴입니다. 왼쪽 첫 번째의 카메라 메뉴입니다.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카메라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마이크 메뉴입니다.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마이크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채팅 메뉴로 터치하게 되면 채팅창을 띄워서 채팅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 메뉴입니다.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참여한 참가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 메뉴입니다. 화이트보드나 화면, 유튜브를 공유할 수 있고 가상 배경이나 손들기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